저 이거 먹고 오늘 천국 갑니다. 찬바람 불어오고 속은 허하고 조개전골 싹 먹으면서 소주 한잔 탁 걸치면은 이만한 자양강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땅에 모두가 모두에게 이로운 세상을 이롭게 할 착한 배달앱이 탄생했습니다. 사장님은 매상 땡기고 고객님은 입맛 땡기는 은혜로운 배달앱 땡겨요. 땡겨로 땡긴 음식이 온 식구의 행복을 주리니 땡겨의 리뷰 맛집 현장 검증을 지금 떠나보자.
오늘은 뭐가 땡겨요? 찬바람 불어오고 뜨끈한 국물이 땡기는 계절, 리뷰를 뜨겁게 달구는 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쌀쌀한 날씨에 최고다. 조개가 푸짐하다. 칼국수가 너무 잘 어울린다. 조개가 싱싱하고 맛있다. 칼국수 꼭 추가해라. 멈추지 않는 침샘 부여잡고 군자역 사 번 출구로 왔습니다. 중곡동의 대로변에 자리 잡은 이 집은 근처 직장인들의 회식 모임 장소로도 아주 인기라서 저녁에는 대기줄이 필수라고 하네요. 얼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택이네 조개전골에 잘 오셨습니다.
매니저님이 아주 친절하게 맞아주시네요. 말이 필요 없는 이 집의 대표 메뉴 조개전골에 리뷰에서 꼭 추가하라는 칼국수 사리까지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땡겨요 주문.
자, 오늘은 택이네 조개전골 군자역점에 왔습니다. 아, 오늘 여기 반찬이 쫙 깔려있고 찍어 먹을 고추냉이까지 준비되어 있지만 이 집은 반찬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 뭐야? 와, 이거 뭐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 막상 뚜껑 열어보면 양이 좀 적을 수도 있으니까 아직 너무 기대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십 분 기다리라고 눌러주고 가셨으니까 우리 십 분 기다리면서 이 집의 시그니처 열무보리밥 한번 떠보러 가겠습니다. 우와, 냄새 미쳤다. 와, 꼬들꼬들한 보리밥 알알 사이로 아삭아삭한 열무김치, 향을 더해주는 참기름까지. 별거 안 했는데 맛있네요. 아, 여러분 술 드시기 전에 침샘 싹 고이면서 속도 싹 보호해주는 것이 아주 훌륭한 에피타이저입니다.
전골에 드리는 서비스니까 드세요.
전골에 나오는 서비스, 아, 배달로 나갔었는데 최근에는 안 나간다고 하니까 아쉬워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으, 야들야들한 거 봐. 방금 튀겨가지고 겉바속촉.
땡겨요 주문.
야, 이 소 사이즈가 거의 뭐, 뭐 끝에서부터 끝까지 하면은 겨드랑이까지 다닙니다. 오, 배를 올렸다. 와, 드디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여러분, 저 이거 먹고 오늘 천국 갑니다. 와, 오픈하는 순간부터 입을 싹 다 열고 있죠, 조개들이. 왜 이러냐? 신선하기 때문이다. 사장님이 일주일에 칠 일 매일매일 인천 연안부두에서 직접 공수한 조개들로 가져오셔가지고 아주 신선합니다. 입을 다 벌리고 있어. 반갑다. 조개 종류 뭐뭐 들은지 한번 볼까요? 손바닥만한 키조개, 가리비, 튼실한 홍가리비, 야, 이 전복이 들었어? 야, 물떡, 아까 썰어놓은 통오징어, 백합, 피조개, 홍합, 새우도 있네. 오, 치즈 봐라. 와, 야, 이 치즈 맛있겠다. 이 치즈는 배달로는 안 나가는데 홀에서는 이렇게 야들야들 고소한 치즈 조개 위에 탁 올려 먹을 수 있으니까 홀에 와서 먹는 것도 방법일 것 같죠. 치즈 올린 키조개. 음.
찐 거다 보니까 굉장히 야들야들해. 질기지도 않고 막 비리지도 않고 이 바다의 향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수분을 확 쥐어잡고 있는 이 야들야들한 키조개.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조개들아, 내가 간다. 가리비부터 톡 찍어가지고 조개구이집 가가지고 가리비 탁 열어가지고 먹으려고 하는 순간 띵! 무슨 알사탕처럼 들어있죠? 여기 가리비 엄청 큽니다. 한 개 클리어. 홍가리비는 또 뭐가 그렇게 다르려나? 오, 야, 이거는 무슨 보석처럼 들어있네요. 음, 음, 아, 홍가리비는 그냥 가리비보다 조금 더 고소하고 녹진한 느낌이에요. 음, 야, 홍가리비 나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 바로 초장에. 와우. 오, 아, 초장 너무 새콤하고 좋은데? 시판 초고추장에다가 뭔가 조금 더 가미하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에 먹어볼 거 우리 전복 지나칠 수 없겠죠? 뒤늦은 자양강장. 이야, 전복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찬바람 불어오고 속은 허하고 기력은 없고 이럴 때 이 조개전골 싹 먹으면서 소주 한 잔 탁 걸치면은 이만한 자양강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야들야들한 피조개. 색깔 봐라, 색깔 봐. 으흐. 이 조개에는 비타민 비 원, 비 투, 타우린, 글리코겐, 단백질 풍부하게 들어있어가지고 다이어트, 빈혈, 숙취해소에 좋습니다. 조개전골 먹으면서 소주 먹으면은 안 취해. 아, 국물 이거 굉장히 시원하겠네. 아, 나 이렇게 깔끔한 거 좋다. 자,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고 칼칼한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하시면은 자, 이 매운 고추 더 넣거나 덜 넣거나 조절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취향에 맞게. 잠깐만! 팁 하나 더! 얼큰한 국물 좋아하신다면은 이천 원 추가하면은 양념장 따로 나왔는데 여러분 취향껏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야, 잠깐만. 국물 이렇게 맛있으면은 여기다 칼국수 면사리 넣어봐야 되겠죠. 사장님.
땡겨요 주문.
자, 와, 칼국수 일 인분이도 양이 꽤 된다 이거. 사장님이 배달할 때는 불지 않도록 생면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여러분 집에서 맛있는 칼국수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매콤한 양념장. 오. 자, 매콤한 국물로 완성된 해물 칼국수가 됐습니다. 아, 이천 원의 행복. 이천 원이면은 새 메뉴가 되는 거예요. 추가 안 하고 버틸 수 있어? 난 못 버텨. 뭐 바지락 칼국수 저리 가라. 조개전골 칼국수다. 이야, 국물 칼칼해가지고 체내 열이 싹 올라옵니다. 아, 옆에 이 차로 안 가도 돼. 여기서 바로 이 차. 아, 시간도 절약하고 주차비도 절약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열무 비빔밥 홀에서만 나오고 통다리 오징어 홀에서만 나오고 섭섭하셨죠? 오직 배달 메뉴로만 등재되어 있는 조개전골의 아쉬움은 보완하면서 메리트는 그대로 챙기는 조개찜이란 메뉴 있으니까 메리트만 모아하는데 가격도 싸. 찜으로도 한번 즐겨보시고, 그리고 이 조개전골 삼천 원 추가하면은 캠핑 나가서도 조개전골 즐길 수 있어. 언, 언제까지 고기 구워 먹을까?
땡겨요 주문.
오늘은 중곡동에 위치한 택이네 조개전골 군자역점에 와가지고 조개전골 이 인분 칼국수 사리 한번 추가해서 먹어봤는데요. 친구들과 조개전골 하나 시켜가지고 조개도 먹고 칼국수도 먹고 일타쌍피로 은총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택이네 조개전골 많이 드시고 은총 받으시길 바랍니다. 음, 맛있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매일 인천 연안부두에서 조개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포장에 사용설명서 넣어드리니까 그걸 보시고 끓여 드시면 됩니다.
너도 살고 나도 사는 우리 동네 배달앱 땡겨요는요.
수수료가 너무 착해요.
고정 수수료가 없어요. 중개 수수료가 이 퍼센트. 매출 정산이 정말 빨라요. 신규 가입 시 두 번째 주문까지 일만 원 할인받을 수 있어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주문하면 최대 십 퍼센트 할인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식구땡 땡겨요정이 현장 리뷰를 해드립니다.